기니. 생명의 수원지. 서아프리카에 위치한 기니는 과거 말리 제국과 송가이 제국의 화려한 영광을 꽃피운 땅으로 감비아강, 세네갈강, 나이저강을 비롯한 주요 강들의 수원지가 있어서 서아프리카의 물탱크라고도 불립니다. 미전도 종족. 기니에는 다양한 미전도 종족이 살고 있는데 해안가에는 목공, 대장장이와 같은 기술자들이 많은 수수족이, 내륙 지역에는 이슬람을 전파한 퓰라니족이, 북부 지역에는 토속신앙이 강한 만딩카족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음유 시인. 기니는 서아프리카 특유의 그리오 문화가 강한 국가입니다. 그리오는 지역사회의 문화, 전통, 지혜를 시나 노래, 음악으로 전달하는 소통의 역할을 했는데 공동체 안에 갈등을 잠재우는 치유자의 역할도 했습니다. 바이러스 진원지. 또한 기니는 풍부한 수자원과 더불어 알루미늄의 원료가 되는 보크사이트 매장량 1위 국가로 지하자원도 풍성한 국가이지만 2014년 에볼라 바이러스 진원지로 알려지기 전까지는 생소했던 서아프리카 국가 중 하나입니다. 기도문. 이 땅이 서아프리카의 생명수의 근원지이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로 세워질 것입니다. 2011년 발생한 쿠데타로 인해 혼란에 빠진 이 땅의 미전도 종족들이 그리스도의 참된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이 땅의 믿음의 일꾼들과 현지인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답게 연합할 것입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기니비사우. 포르투갈 식민지. 포르투갈의 최초 해외 식민지였던 기니비사우는 또 다른 포르투갈 식민지였던 카보베르데와 함께 포르투갈 노예무역이 중심지였던 곳으로 포르투갈어와 토착어가 혼합된 클레올어를 공용어로 사용하는 국가입니다. 비자고스 제도. 기니비사우는 특이하게도 비자고스 제도라고 불리는 80여 개의 섬들을 가지고 있는데 각 섬은 때묻지 않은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조금씩 다른 문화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약 밀매. 포르투갈로부터 독립 이후 독재와 쿠데타 내전의 아픔을 겪었던 기니비사우는 경제적으로 매우 가난한 국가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비자고 제도의 섬들은 아메리카에서 유럽으로 유통되는 마약 밀매 거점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정치 불안. 정치적 불안이 이어지고 있는 기니비사우는 2022년 2월 1일 발생한 대규모 쿠데타가 실패로 돌아갔지만 2023년 또다시 쿠데타 시도가 계속되면서 기니비사우 대통령은 지난 2023년 12월 의회를 해산하기도 하였습니다. 기도문. 기니비사우의 80여 개의 섬들이 복음의 섬이 될 것입니다. 이 땅의 정치적 불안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국가를 이끌 리더십이 세워질 것입니다. 마약 밀매로 병들어가는 이 땅의 미전도 종족들이 하나님의 공의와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성령에 취한 삶을 살 것입니다. 기도해 주십시오.